쩝쩝이 안녕, 얌얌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음식은 본메로우. 소스는 여러 가지로 한번 가지고 와봤고 마실 음료는 유자토닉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돌감자 소다미 채널도 구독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, 기름 봐. 소금. 뭐야? 애기. 오, 매워. 와.
와, 이거. 와, 맛있다. 오, 너무. 슈.
아, 따가워. 아, 따가워. 와, 기름부 좀 보세요. 이게 빵이랑 핫소스랑 먹는 게 제일 맛있어. 이거 하나 더 다시 보여줄게요. Oh my god. 본메로우를 물에다가 하루 정도 핏기를 쫙 뺐더니 구워도 뭐가 까무잡잡한 게 올라오지도 않고 뽀얗게 이쁘게 잘 익었던 것 같아요. 잡냄새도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느끼하지도 않아요. 소스랑 같이 곁들여 먹으니까 최고였습니다. 빵이 정말 잘 어울렸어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